수서역에서 출발하는 케이티엑스 열차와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SRT 열차가 현실이 된다면 어떨까요? SR 상징인 자주색 KTX 산천 열차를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내년 삼월부터는 서울역의 SRT, 수서역의 케이티엑스를 투입하는 교차 운행을 시작합니다. 통합의 핵심 장점 두 가지입니다. 첫째, 좌석 공급 증가와 예매 편의성 개선입니다. 코레일 추산으로는 하루 약 일만 육천 석이 늘어 수서발 매진 문제 완화가 기대됩니다. 둘째, 운영 중복 제거에 따른 비용 절감과 요금 인하 가능성입니다. 중복 비용을 줄여 케이티엑스 요금을 약 십 퍼센트 인하하는 방안 검토가 기대됩니다. 우려되는 점도 분명합니다. 첫째, 경쟁 체제 소멸로 인한 서비스 저하 요금 인상 압력입니다. 경쟁이 없어지면 혁신 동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둘째, 노조 통합으로 인한 파업 리스크 확대입니다. 통합 시 대규모 파업이 발생하면 대체 운행이 어려워질 우려가 있습니다. 운영상의 세부 대책으로는 노사정협의체 구성, 안전체계 일원화, 차량 호환 소프트웨어 검증, 환승 할인, 취소 수수료 면제 등으로 승객 불편 최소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번 통합은 좌석 공급과 편의성 개선이라는 단기적 이득과 함께 경쟁 약화와 노사 리스크라는 장기적 과제를 동시에 안고 있는 결정입니다. 결국 정책의 성패는 세부 조정과 투명한 절차, 그리고 통합 이후의 서비스 관리 역량에 달려 있습니다. 승객의 시간과 이동 경험을 가장 중심에 두는 정책, 그 방향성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의 통합은 더 나은 고속철도 시대를 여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그림. 지금까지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의 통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